안녕하세요. 얼굴 디자이너 김성훈입니다. 오늘은 중년 눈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년에서 쌍꺼풀 수술 이후에 무서워지는 인상이 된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나이가 있는 경우 쌍꺼풀 수술 이후에 무서워 보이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피부 처짐이 많기 때문에 피부를 많이 제거하게 되면 두꺼운 피부와 얇은 피부가 만나서 쌍꺼풀이 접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무서워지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피부가 많이 늘어져 있어서 그동안은 눈꼬리가 처져 있는 인상이었다가 이 늘어진 피부가 걷어서 올라가게 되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본인의 눈매가 나오면서 왠지 무서워지는 듯한 인상이 들 수가 있어요. 사진에서 보여드리는 세 분은 모두 오십 대 이상의 중년의 나이를 가지고 계신데, 보시면 쌍꺼풀 수술 이후에 쌍꺼풀이 어색하고 또는 인상이 사나워 보이고 또는 수술 전보다 오히려 안 예뻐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다 공통적인 특징이 뭔가 쌍꺼풀이 두툼해 보이고 어색해 보이고 또는 오히려 더 답답해 보이고 이런 경향들이 있는데, 이 이유는 피부의 두께 차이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부의 두께가 왜 중요한지 제가 오늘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눈썹에서부터 속눈썹까지의 단면도를 그려보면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눈썹에서부터 속눈썹까지의 피부 두께는 점점 두꺼워졌다가 점점 얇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쌍꺼풀이 생기는 부분은 가장 얇은 피부예요. 상대적으로 눈썹으로 갈수록 두꺼운 피부가 되는데, 이거를 그림으로 모식도를 그려보면 피부 두께는 눈썹에서 속눈썹으로 갈수록 이렇게 얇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이 피부를 잘라내야 되는데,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면 이 잘라내야 될 피부의 양이 더 많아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수술 이후에는 두꺼워진 피부와 얇아진 피부가 서로 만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쌍꺼풀이 피부가 접혀야 되는데 접히기가 어렵게 되죠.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앞서 보여드린 사진처럼 인상이 사나워지고 또는 오히려 수술 이후에 더 안 예뻐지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수술 전과 수술 후 모습을 보면 눈이 더 훨씬 시원해지고 또렷해졌지만 눈꼬리 부분이 기존에는 피부 처짐으로 늘어져 있다가 수술 이후에 처진 부분이 제거가 되게 되면 왠지 전보다는 눈이 사나워진 듯한 그런 인상이 되실 수가 있어요. 이처럼 중년에서 눈 성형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를 좀 고려를 해야 돼요. 첫 번째는 피부의 두께, 두 번째는 피부의 처짐 정도, 그리고 세 번째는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 네 번째는 눈두덩이가 얼마나 꺼졌는지 또는 아직도 두툼한 기운이 남아있는지, 그 다음으로는 나이가 먹으면서 눈 뜨는 힘이 약해지는데 눈이 얼마나 잘 떠지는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고려를 해야지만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김성훈 성형외과의 비결은 충분한 사전 상담과 정확한 진단에 있어요. 중년에서 눈성형을 고민을 하실 때 병원에 가서 첫 번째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저 쌍꺼풀 수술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대부분이 오시는데, 사실 눈성형에 있어서는 쌍꺼풀 수술은 하나의 방법일 뿐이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어울리는 방법을 찾아서 이거를 조합을 잘 했을 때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눈썹 하거상술입니다. 사진을 보시게 되면 피부가 많이 처져 있는데 쌍꺼풀을 어떻게 잡아도 예쁘게 나오지 않는 눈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처진 피부만 제거를 하면 되는데 눈썹 아래에서 처진 피부를 제거를 하게 되면은 훨씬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 될 수가 있어요. 수술 전과 수술 후 사진을 보게 되면 눈 옆에 검버섯이 있는데 이 검버섯이 얼마나 많이 올라갔는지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을 보면 눈썹 하거상술을 통해서는 훨씬 더 많은 양의 피부를 제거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눈썹 하거상술과 매몰법을 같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사진을 보시면 눈꺼풀은 많이 처져 있지는 않은데 피부가 두꺼워서 쌍꺼풀을 만들게 되면 어색하고 소세지 같은 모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처진 피부는 눈썹 아래에서 제거를 하고 높지 않은 높이의 라인을 잡아서 매몰법으로 쌍꺼풀을 만들어 주게 되면 수술 전후의 사진을 보게 되면 처진 피부도 제거를 하지만 어색하지 않은 쌍꺼풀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눈썹 하거상술과 함께 절개 쌍꺼풀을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처진 피부도 있지만 눈두덩이가 아직 많이 두툼하고 또한 피부도 얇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 쌍꺼풀 수술만 진행을 하게 되면 매우 인상이 사나워지고 수술 전보다 오히려 수술 이후에 인상이 안 좋아지는 더 예쁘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 처진 피부는 눈썹 아래에서 잘라내도록 디자인을 하고 적당한 높이의 쌍꺼풀 라인을 잡고 두툼한 눈두덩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지방도 일부분을 제거를 해주게 되면 수술 이후에 자연스럽고 훨씬 더 커지고 또렷한 눈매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눈썹 하거상술과 이마거상술을 같이 하는 방법이 되겠어요. 사진을 보시면 눈꺼풀에 처짐이 별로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마를 보시게 되면 이마에 주름이 많이 있어요. 그 이유는 눈꺼풀이 많이 처져 있다 보니까 눈썹으로 이마를 뜨는, 즉 이마로 눈을 뜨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마 거상술로 눈썹 자체도 들어 올려주고 눈썹 아래에 있는 피부도 제거를 해주게 되면은 수술 전후를 비교해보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또렷한 그런 눈매가 되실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방법은 단독으로 쌍꺼풀 수술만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이 방법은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는 피부가 많이 두껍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는 눈두덩이가 많이 두툼하지 않아야 되고, 세 번째는 처진 피부가 많지 않은 경우에, 즉 보통은 사십 대 또는 오십 대 초반에서는 쌍꺼풀 수술 단독만으로도 충분한 개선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최근에 노안 수술이 많이 유행을 하는데 과연 눈성형과 노안 수술 어떤 거를 먼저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답변을 드리긴 어렵지만 아무래도 시력을 교정하는 노안 수술을 먼저 하시고 나서 그 부분에 충분히 적응이 된 이후에 그 이후에 눈 성형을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년이라고 하더라도 매몰법 쌍꺼풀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고 피부에 처짐이 별로 없거나 또는 피부가 얇은 경우 매몰법으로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지만 아무래도 중년인 경우엔 피부의 늘어짐이 대부분이 있기 때문에 눈썹 하거상술이라고 하는 수술과 매몰법을 같이 병행을 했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선명해진 눈매로 개선이 가능합니다. 중년 눈성형에서 재수술을 할 경우에 중요한 점은 이전 수술로 인해서 쌍꺼풀이 예쁘게 만들어질 수 있는 피부, 즉 속눈썹에 가까이에 있는 얇은 피부가 일부분 제거가 됐기 때문에 이 피부를 충분히 남겨두고 나서 수술을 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눈꺼풀이 또 처졌다고 해서 쌍꺼풀을 무작정 고민할 것이 아니라 처진 피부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대표적으로는 눈썹 하거상술로 처진 피부를 올릴 수도 있고 또는 이마 거상술로 눈썹 자체를 잡아 올려서 처진 피부를 펴주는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충분한 상담과 정확한 진단 이후에 수술을 진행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수술 방법에 따라서 이, 삼 일간 또는 삼, 사 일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이 주 정도 지나면 멍은 대부분 없어지고 부기는 살짝 남아있는 정도까지 좋아지실 수가 있고, 두 달 정도 됐을 때 거울을 보면 나도 어색하지 않고 또는 같이 생활하는 가족이 봤을 때도 특별히 어색하지 않은 정도까지 좋아지실 수가 있습니다. 눈썹 하거상술과 상안검 수술 모두 눈꺼풀의 처짐을 개선하는 수술이에요. 눈꺼풀 피부가 처졌다는 것은 눈썹과 눈썹 사이의 피부가 많이 늘어져서 피부가 처졌다는 얘기인데, 이 피부를 제거하는 방법이 위치가 다른 수술이 되겠습니다. 눈썹 하거상술이란 눈을 감고 있는 모습을 보면 피부 제거를 눈썹 바로 아래 붙여서 제거를 하는 수술 방법을 눈썹 하거상술이라고 얘기를 하고, 상안검 수술이란 우리 쌍꺼풀 라인에서 이 처진 피부를 제거하는 방법이 상안검 수술이 되겠습니다. 눈썹 거상술과 상안검 수술 모두 윗눈꺼풀의 처짐을 개선할 수 있는 수술 방법인데, 아무래도 상안검 수술은 피부가 좀 얇고 눈처짐이 별로 없고 그리고 눈두덩이가 많이 두툼하지 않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상안검 수술만 해도 충분한 개선 효과를 내실 수 있지만, 중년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눈꺼풀 처짐이 많기 때문에 상안검 수술만 단독으로 해서 충분한 개선 효과를 나타내기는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어요. 눈썹 하거상 수술을 같이 하거나 아니면 눈썹 하거상 수술을 먼저 하시기를 추천드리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눈 밑 지방 재배치와 하안검 수술 모두 눈 아래 볼록한 부분 또는 푹 꺼져 있는 부분을 개선하는 수술이지만 피부 절개를 하느냐 또는 피부 절개를 하지 않느냐로 구분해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눈 밑 지방 재배치 수술은 우리 눈의 결막을 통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눈 안쪽에 빨간 속살, 즉 점막을 열고 들어가서 안구가 들어있는 안와에서 튀어나온 지방 주머니를 앞쪽으로 꺼져 있는 눈물 고랑에 재배치해주는 수술을 눈 밑 지방 재배치라고 얘기를 하고, 하안검 수술은 속눈썹에 바로 붙여서 피부 절개를 해서 마찬가지로 안구가 들어있는 안와에서 불룩 튀어나온 지방 주머니를 푹 꺼져 있는 눈물고랑으로 지방 재배치를 해줄 뿐만 아니라 일부 남아있는 피부도 제거를 같이 해줌으로 인해서 눈 밑에 주름도 어느 정도 개선해 줄 수 있는 그런 수술이 되겠습니다. 눈 밑 지방 재배치와 하안검 수술은 비슷한 수술처럼 보일 수 있는데, 하안검 수술을 통해서 피부를 제거를 해야지만 주름도 어느 정도 개선이 가능하고 수술의 효과도 훨씬 더 오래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중년의 경우에는 하안검 수술을 추천드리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